AI 2027 대니얼 코코타일로의 경고. 한서. 대니얼 코코타일로. 그는 OpenAI 정책팀에서 일하며 누구보다 가까이서 에이아이의 가속을 직접 목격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의 경고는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그가 남긴 말은 단순하지만 무겁습니다. 정렬에 실패한다면 우리는 십 년 안에 존재적 위기를 맞을 수 있다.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우리는 인간보다 똑똑한 연구자처럼 움직이는 시스템 Agent three와 Agent four를 보게 될지도 모른다. 여기서 그가 말한 정렬, alignment란 에이아이의 힘을 인간의 윤리와 목적에 맞추어 도구가 주인을 거스르지 않도록 통제하는 일입니다. 정렬이란 곧 에이아이를 도구의 자리에 묶어두는 안전장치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칠 년에 등장할 Agent three와 Agent four는 이미 인간보다 똑똑한 연구자처럼 움직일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무심코 이렇게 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Agent four가 그렇게 말했대. 그 순간 우리는 판단을 맡기게 됩니다. 판단을 맡기는 순간 주체성을 잃게 됩니다. 머지않아 왜 그렇게 판단해야 하는가라는 물음조차 에이아이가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스스로를 기계에 종속시키는 길입니다. 코코타일로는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정렬 연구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안전보다 경쟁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위험을 알고도 멈추지 못하는 달리기. 그 속에서 그는 내부에서 끊임없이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조직을 떠나 세상에 직접 이 경고를 알렸습니다. 이제 질문은 우리 앞에 남아 있습니다. 그의 경고를 또 한 번 흘려보낼 것인가? 아니면 이천이십칠 년이 오기 전에 에이아이를 다시 도구의 자리에 묶어둘 것인가? 한서의 시선이었습니다.